잠깐만, 소리가 너무 커. 이 게임은 바로 탱크, 탱스 얼렛인가? 모르겠다. 일단 그런 게임이고, 너무나 내가 좀 재밌어서 어, 했습니다. 준비된 플레이어 공 점 육 한 판 해보자. 과연 얼마나 잘할 수 있을지. 난 이 박격포인가 이거 두구두구 이거 뭐였지? 이거 두구두구 나가는 거? 그겁니다. 시골 분위기. 퉁퉁퉁. 어, 엄청나다. 어, 나 많이 쓰. 아, 너, 여기는 체력이 좀 약해서. 아, 애들이 이기고 있네. 야, 싸워, 싸워. 그냥 싸워. 와, 진짜, 와. 아닌데, 이거. 야, 더블 샷. 오케이, 킬. 와, 이거 진짜 어려워. 아, 이거 대책이 없나? 오케이. 복수했다. 저걸린. 오치부야 친구야, 도와줘, 도와, 도와, 도와. 오케이. 퐁퐁퐁퐁퐁퐁. 퐁퐁퐁퐁. 레이저, 레이저. 퍽퍽퍽퍽퍽퍽퍽. 오케이. 나 이거 메가킬까지 가봤는데, 이거. 아, 이거 시간 없어, 시간. 두구두구두구 해야 돼. 두구두구두구두구두. 어, 야, 이걸 안 맞네. 야, 이걸 진짜 안 맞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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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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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케이. 오, 잘하네. 나는 킬 한 번도 안 했나? 자, 틈새, 틈새, 틈새 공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틈새. 아, 틈새도 못했어. 와, 시간이 삼십 초인데 얘네들 너무 잘하고 있어. 잘하는 상대다. 와, 우리가 못하는 거네. 애들이 싸우질 못해. 이거 뭐야? 이거 폭탄인가? 와, 이거 아프다. 와, 저 총, 저기가 너무 진짜 세네. 와, 저거 봐. 우리 팀은 그에 비해 너무 약해. 저거 봐. 저거 로봇 아니야, 이거? 아, 패배했어. 아니요? 아, 한만 하자, 한만. 한 번 더. 이번엔 헤드, 헤드 헌, 헤드 헌트. 사냥하고 처치하고 탈출하라.
가자. 이거는 약간 단풍? 인 진짜 잘해야 돼. 못하면 이건 망했어. 오, 일단 약한 애들. 약한 애들과 폭탄? 이건 쉽다. 애들이 쉬워. 자, 여기 숨었다가 팍팍팍팍. 오케이. 얘는 쉽네. 약한 애들이 쉽네. 아까는 진짜 로봇 전투기지라서. 여기, 여기 하나 나, 여기. 다다다다다다. 야야야. 아, 좀, 얘는 좀, 저 폭탄은 좀 세다. 와, 우리의 별이 다섯 개야. 폭탄, 폭탄. 서바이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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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야야야야. 어? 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킬. 이제야 드디어 킬했네. 팍팍팍팍팍팍팍. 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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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야야야. 아, 이거. 날 죽인 이 통크 레이저. 얘 대왕 시켜, 대왕. 대왕 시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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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 와, 저 친구 몇 개야, 이거. 자, 온다, 온다, 온다. 오, 저 친구 잘하네. 세다, 그쵸? 우와, 야, 이게 두 명이서 하니까 어렵다. 저거 뭐냐, 중대장이냐? 난 한 명도 지금 못 죽인 것 같은데. 예, 조심히, 조심히. 킬. 이제 kill. Double kill. 예, 오케이. 오, kill, kill, kill. Double kill. 와, 더블 킬까지 했다. 십사, 사십일. 반대죠? 와, 와. 친구들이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십일 대 십사는 진짜 차이가 나는 거라서. 와, 재밌네. 음. 그리고 상점. 얘는 아니고, 이거 열 수 있다. 오 초를 잠금하고 즉시 열기. 과연 뭐가 나올까요? 아, 이거. 즉시 열기. 금에다가 작은 타워. 레이스 트랙. 우와. 그 다음에 이거를 들어가서 업그레이드 이거. 이건 약하지만, 어, 이것도 업그레이드하고 레이저건. 이거 세네. 이게 세, 센 거라서 요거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탱스얼랏 해봤습니다. 야.